이게 무슨 소리야?
예수님이세요?
친구들 들려요? 뭐라고 했어요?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 예수님 믿으세요라고 들었어요?
네.
지금 들었어요? 옆에 친구한테 해볼까? 예수님 믿으세요. 친구야. 예수님 믿으세요. 자, 우리 예수님 믿으러 여기 어디에 왔어요? 여기 어디에 왔어요? 교회 영아부에 왔어요. 예수님 믿으라고. 그럼 예수님 믿으라고 선생님 첫 번째 뭐 해야 된다고 했지?
찬양.
일어나서 찬양해야 되죠. 일어나서 찬양. 우리 첫 번째 찬양은 일어나요. 찬양해요. 세수도 하고, 세수도 하고. 오늘 아침에 치카치카 한 사람. 오늘 아침에 치카치카 한 사람. 진짜 치카치카 어떻게 했어요? 치카치카 어떻게 했어요? 세수한 사람. 세수한 사람. 세수 어떻게 했어요? 오프. 오늘 아침에 자동차 타고 왔어요. 엄마 차, 아빠 차 타고 왔어요. 엄마 차, 아빠 차. 걸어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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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우리 일어나요, 찬양해요, 세수도 하고 치카치카도 하고 준비됐어요? 네. 준비, 준비, 준비.
일어나,
일어나요, 찬양해요.
일어나자.
오, 어프 어프부터 세수부터 합시다. 세수, 오프, 어프, 어프, 치카치카, 치카치카. 일어나요, 일어나, 일어나요. 찬양해요. 머리, 머리, 어깨, 무릎, 발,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 우리 한 번 더, 한 번 더. 이번엔 띠띠빵빵, 엉덩이, 띠띠빵빵. 엉덩이 이렇게 띠띠빵빵. 교회 가요, 교회 가요. 머리, 머리, 어깨, 무릎, 발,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 찬양해요. 예! 준비됐어요 이제? 그러면 예수님을 어떻게? 따라 따라
나야 나야 쿵쿵쿵. 나야 나야 쿵쿵쿵. 나야 나야
쿵 이렇게 쿵쿵쿵 할 때는
나야 나야
쿵쿵쿵 할 때는 크게 준비. 예수님 따라 따라. 예수님 준비. 예수님 예수님 따라 예수 크게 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한 번 더. 한 번 더. 예수님 따라 작게 크게 따라 따라 예수 말씀 말씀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순종 순종하며 걸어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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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따라 말씀 말씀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순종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 진짜 잘했어요.
아니 안 돼.
너무 잘했다. 그리고 이번에는 더 신나게
엄마. 아고.
이렇게 하는 친구 누구지?
꽃게.
그럼 엉금엉금하는 친구 누구지? 거북이 맞았어. 거북이. 우리 꽃게, 거북이 옆에 친구 안 부딪히게 조심하면서 조심하면서 꽃게랑 거북이랑 만나러 가봅시다. 꽃게, 꽃게, 꽃게. 꽃게는 엄마다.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다. 엉금엉금. 엉금엉금. 나는요. 기도해요. 나는야 찬양해요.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번 꽃게 친구. 우리 꽃게는 꽃게는 옆으로 가세요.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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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거북이는요? 거북이는 나는요? 기도해요. 나는요? 찬양하세요. 엄마 보여주신 이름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용감한 친구 어딨어? 용감한 친구. 용감한 친구 용감해? 용감해요? 용감하면은 우리 무서울 때 어떻게 해요?
도망가요.
도망가요. 용 무서울 때 용기 내서. 맞아, 예건이죠? 야!
야!
야! 야! 야! 하고 더 크게, 더 크게, 더 세게. 야! 안 무서워, 안 무섭대요. 우리 호랑이가 엉 해도, 사자가 엉 해도 야 하면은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우리 무서운지 안 무서운지 이거 야 씩씩하게. 누가 누가 씩씩하나, 누가 누가 용감하나 선생님 볼까 찬양하면서 누가 누가 씩씩하나. 씩씩하게. 어흥사자, 어흥사자, 어흥사자. 무섭지 씩씩하게. 용감하게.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엄청 용감했는데 한 번 더 용감하게. 어흥사자. 어떻게? 어흥사자. 무섭잖아. 무섭지 않아. 용감하게.
풍성한 말씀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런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세요. 오늘 이 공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히 내려주실 것을 기대하고 감사하며 우리 아가들이 마음에 집중할 수 있는 집중력도 함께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자, 목사님 도와서 헌금 도와줄 친구. 네, 가온이 나오세요. 자, 헌금 뒤에 갖고 오세요. 가온이 거 저기 있어, 가온아. 누가 맨 먼저 오나? 누가? 가온이.
지훈이, 지훈이, 지훈아 여기.
뭐예요?
자, 자, 목사님 기도할게요. 이요한 어린이 왜 도망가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귀하게 주님께 복된 헌금을 갖고 주일 예배에 나왔습니다. 오늘 특별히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며 추수감사 헌금을 또 준비해서 드렸습니다. 헌금 쓰이는 곳곳마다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능력이, 주님의 사랑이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친구들 늘 베풀 줄 알고 섬길 줄 아는 손길이 되게 해주시며 정말 올 한 해를 지켜주신 것 같이 늘 평생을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충신교회 영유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지켜주시고 동행하여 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오늘 말씀 함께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신명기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오늘 말씀 볼게요. 오! 아무도 없네? 오늘은 왜 아무도 없지? 어디 갔을까? 어, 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이게 무슨 소리죠?
감사합니다.
오, 맞아요. 누군가 감사합니다 얘기를 했죠? 자, 우리 감사하는 사람이 누가 있나 한번 찾아볼까요? 짠짜잔! 하하하하하. 안녕 얘들아, 나는 농부 아저씨야. 어, 농부 아저씨인가 봐요. 농부 아저씨가 바구니를 들고 왔어요. 어, 이런 바구니를 들고 왔어요. 여기 뭐가 담겨있죠?
살.
어, 이게 뭐예요? 포도도 있고, 이건 뭘까요?
포도.
토마토도 있고, 요거는 뭘까요? 키위도 있고, 요건 뭐지?
방울.
이거는 귤 아닌데
오렌지.
딱딱하고 감이네. 그 다음에 요거는 뭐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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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보이나?
뭐?
이거 어때야 돼요? 자, 요건 뭐예요?
풀.
귤. 맞아요. 맛있는 과일들이 이렇게 많아요. 자, 농부 아저씨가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하나님, 햇빛도 주시고 물도 주시고 공기도 주셔서 올해 제가 이렇게 맛있는 과일을 추수할 수 있었어요. 야채도 추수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열매를 맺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와, 이 감사의 기도를 농부 아저씨께서 하나님께 드렸어요. 어? 감사하고 싶은 사람 또 있대요. 누가 있을까요?
옛날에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는 목사님처럼 예배를 진행하던 제사장 아저씨가 있어요. 제사장, 제사장 아저씨가 감사의 기도를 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를 했어요. 또 감사할 사람 또 누가 있을까? 누가 있을까? 누가 있을까? 짜라란. 어? 이 아저씨는 외국인 아저씨예요. 안녕하세요. 나는 외국 사람이에요. 어. 저도 하나님께 감사드릴 거예요. 하나님께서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셔서 제가 건강하게 이 외국인 한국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하하하하. 이번 또 누굴까? 어, 이번엔 어떤 아줌마네?
가지마.
어, 하나님 감사해요. 어, 근데 이 아줌마는 가족이 없대요. 하나님, 제가 가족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좋은 교회의 친구들을 보내주셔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나도 아주요.
마지막으로 꼬마 친구가 나왔네요.
맞추다.
와, 여러분들처럼 똑같은 꼬마 친구가 나왔어요. 야, 뭐라고 기, 뭐라고 오늘 기도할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엄마도 주시고 아빠도 주시고 건강할 수 있게 해주시고 충신교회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만세! 와, 이렇게. 와. 자, 그러면 우리 충신교회 영유아부 친구들 중에서 이렇게 감사해 주, 감사의 고백을 하, 해볼 사람 있어요?
가요.
어? 하진이, 하진이는 어떻게 감사의 기도할 거예요?
기도. 기도. 기도.
기도할 거예요? 감사, 어떻게 감사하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지훈이도 해봤어.
그렇게? 어. 지훈이, 지훈이 손들었지. 지훈이 어떤 거 감사하고 싶어요?
기다려.
어, 신는 노는 거? 어? 맞아요?
지영이.
맛있는 거 많이 먹는 거? 우와, 좋겠다. 하나님께서 지훈이에게 맛있는 걸 많이 주셨구나, 올해. 또, 올해 한 해 동안 감사한 거.
하얀
파인애플? 아, 하나님 파인애플 먹어서 감사했어요? 네, 또! 또 누가 있을까?
알아.
응, 뭐야, 어떤 거?
엄마?
어, 그거요? 어, 그렇죠. 이거, 그렇죠. 예인이 그게 감사했어요? 또! 또 말해볼 사람? 없어요?
네. 네. 말해볼 사람. 쑥스러워요.
호박어요.
네, 가온이는 뭐가 감사했어요?
나는 저는요, 어, 공부를 많이 잘하고,
어. 응.
똥도 많이 싸고,
오. 맞아요. 공부도 잘하고 농사도 잘 되고 많이 먹고 감사했어요. 맞아요. 우리 감사한 거예요. 또 딴 친구 있어요? 또? 또 땅따봉? 그렇죠. 네. 땅따봉. 또 감사한 거 또 감사한 거 주세요. 알았어요? 맞아요. 우리가 쑥스러워서 말을 못하지만 우리 감사한 게 너무 많아요. 자, 우리 한번 손을 모으고 손을 모으고 하나님께 감사 인사를 해본 거야. 우리가 맨날 예수님 믿으세요 했지만 오늘은 어 맞아요. 그것도 예수님 믿으세요도 하고 이제 손을 모으고 오늘은 뭐라고 하냐면, 자, 목사님 따라해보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번 더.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 년 동안 건강하게 잘 지켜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 때도 그래도 예배도 드릴 수 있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키도 크고 몸무게도 늘고 나이도 먹어 말도 하기 시작하고 얼마나 감사한 게 많아요. 맞죠? 우리 평생을 이렇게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영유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같이 기도할게요. 자, 시작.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도우시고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일 년을 돌이켜보며 늘 감사하겠다고 고백하고 평생을 감사하겠다고 다짐하는 충신교회 영유아부 친구들 위해, 부모님 위해, 선생님 위해 함께 항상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어, 광고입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이에요. 그래서 야, 여기 되게 맛있는 떡도 있고 과일도 있어요. 어, 교회 저기 어른들이 예배드리는 데 가보면 과일이 이만큼 쌓여있는데 이 과일은 우리가 암냠냠냠 먹은 게 아니고 이 과일을 우리 주변에 어려운 이웃들을 나눠주신대요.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어른이 되면 꼭 같이 함께 해주세요. 자, 그리고 어, 어른들 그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말씀 사경회가 있습니다. 어, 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요한 광고가 있습니다. 광고 두 번째. 네. 네. 그 유아세례 및 성인 세례가 있습니다. 만 이 세 이하의 어린이들 그 유아세례 대상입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 생까지는 제가 알기로